자, 불이 꺼지면서 선수들이 출발합니다. 자, 초반 스타트. 순식간에 분위기를 바꾸기 위한 출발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는 닉 캐시디입니다.
오, 빨랐어요. 자, 닉 캐시디.
자, 이 번에서 일 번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 위로 처지게 되는데요. 자, 노르망 라토까지 side by side로 가고 있습니다. 자, side by side로 세 대 들어갑니다. 안쪽 아, 끼어있는 미치 에번스 잘 통과됐습니다. 어, 아깝죠.
오, 부딪혔는데요. 베를라인인가요?
네. 아, 베를라인이 아주 거칠게 밀어붙이면서 월을 쓸고 지나갔어요.
자, 자, 이 위까지 노렸는데 이 위까지 올라왔어요.
이 위까지 올라왔어요. 이 위까지 올라왔어요. 안쪽 잡아냅니다. 자, 베르뉴가 뒤에서 따라갑니다. 십삼 번으로 가고 있고요.
자, 한번 보시죠.
자, 베를라인 분명 옆을 쓸고 지나갔는데도 네, 보시죠.
어, 부딪혔어요. 쿵 저렇게 했거든요.
오, 거의
타이어 쪽이 아니라 아예 그 완전 벽을, 네.
몸체인가요? 네, 아우.
오, 타이어도, 자, 저걸 어택 모드죠.
자, 이유는 바로 어택 모드를 위함인데요. 자, 또 쓰나요? 자, 베를라인이 또 씁니다. 자, 그럼 베를라인 어택 모드 다 털었어요.
자, 그렇죠. 연속으로 썼어요.
네.
자, 그, 그 바람에 캐시디가, 아, 캐시디 에반스예요. 자, 어디선가 본 듯한 그림입니다.
야, 그렇습니다. 이 플레이가 가능할 수 있을지. 지금 팀별로 두 대, 두 대, 두 대씩입니다.
아,
자, 그 팀의 모르타라 같이 들어옵니다. 자, 모르타라 같이 들어왔습니다.
Okay, but I was in S G one. On my dash, I have no attacks left, so it will
자, side by side 들어가는
자,
not work.
보였습니다만 캐서디.
캐시디! 아, 대단한 작전이었어요.
아, 롤런드는 삼 위까지 올라옵니다. 자, 벚꽃이 나부끼고 있습니다. 롤런드가 올라옵니다.
자, 롤런드 정말 yellow flag.
Yellow flag입니다. Yellow flag.
자, 어디서 yellow flag일까요? 아, 귄터군요. 아, 나와야 돼요.
자, 귄터 섰어요.
예.
왜냐면 어택 모드를 빠져나오다가 지금 섰어요.
네네. 자, 한번 보시죠.
아이, 받쳤어요.
아우, 많이 받쳤군요.
예. 예, 아유.
꺾였습니다.
자, 에번스가 칠 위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다코스타, 롤런드. 자, 격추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laughs> 어.
접전이에요. 자, 베를라인 뒷바퀴가 약간 미끄러졌는데요.
자, 한번 올라가시죠. 자, 일 위로 올라가는 거 한번 보시죠.
네. 자, 캐서디입니다. 앞쪽 차량의 움직임을 봅니다.
자, 자, 사 위에서, 자, 삼 위로 왔다가 계속 in을 잡죠.
자, 안쪽을 계속 고수하고 연속 타면서 자, 위까지 올라오고 in으로 잡고 들어갑니다.
그 다음 또 in이에요.
또 한 번 in이에요. 자, 이 연석을 모두 타고 넘었고요. 다음에 바깥쪽.
자, 스타트가 빨라요.
음, 탈출, 탈출.
탈출, 탈출 속도가 빨랐어요.
탈출이 빨라요. 탈출이 빨라요. 자, 탈출이 빨랐습니다. 자, 그러면서 순식간에 안쪽.
자, 브레이킹 하면서.
그리고 나서 브레이크 바깥쪽.
아, 사이로.
들어갑니다. 잘라 들어갑니다.
오, 위험해요.
오, 완전히 푸시한 이후에 본인은 유유자적하게 빠져나오고 있는 미치 에번스입니다. 어, 지금 두 대가 거의, 예, 월쪽.
오, 올라탔어요. 올라탔어요.
자, 세 대, 네 대.
자, 데니스인가요?
자, 다들 힘을 잃었어요.
나토인가요?
이제 누가 먼저 탈출하게 될까요? 판도른이 쳐집니다. 판도른이 쳐집니다.
오, 지금 또다시 한 번 더 어, 세이프티카가 나왔습니다.
어! 자, 캐서디가 오히려 지금 뒤쪽을 막아주고 둘의 배틀을 한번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아직 아닐 것 같은데 아직도 아닌가요?
자, 자, 랩이, 아, 랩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자, 여기 배틀에서 에번스가 일단 잘 달려서 레코드를 밟는 게 중요해 보이는데요. 아, 다코스타!
아!
Overtaking 시도!
바깥쪽 인척하면서 안쪽 들어갑니다. 완전히 속았어요.
다시 한 번 더 들어가지 않을까요?
자, 직선에서 안쪽 안 주려고 하고 있고요.
네, 자, side by side로.
자, side by side wheel to wheel 거의 다 붙어 들어옵니다. 자, 그 사이에 지금 어, 캐서디가 롤런드를 잡아내면서 올라왔습니다. 일 위 다코스타, 이 위 캐서디, 삼 위의 롤런드입니다. 자, 이제 final lap으로 들어갑니다. Final lap으로 들어갑니다. 자, 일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아, 자, 우승자가 가려지는 순간입니다.
아.
갑니다. 다코스타, 캐서디, 그리고 롤런드까지.
나드 선수 어, 칠 위까지 갔다가 네, 다로발한테 내주면서 어, 팔 위로 마감을 했고요. 자, 에릭슨이 또 처음으로 어, 포인트를 획득합니다.